나의 편지를 읽게 될 고마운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은 여느 날처럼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겠지요. 하지만 아무리 바빠도 밥은 꼭 챙겨 먹으며 일하세요. 남들이 쉴 때 미친 듯이 일해가며 여기까지 와보니 알겠더군요. 비싼 돈으로 산 핸드폰이 성능은 칠십 퍼센트도 채 사용하지 않았고 사용할 시간조차 없었으며 나의 비싼 차도 삼십 퍼센트의 성능밖에 사용하지 못했고 그 차를 탈 시간도 없었거니와 칠십 퍼센트의 성능은 필요도 없는 것이었고 호화로운 우리 집도 칠십 퍼센트의 면적은 비어있는 공간이나 마찬가지였으며 옷과 일용품들 칠십 퍼센트 또한 지극히 필요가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살아보니 인생은 경기장과 같더군요. 경기장만큼이나 잘 비유할 수가 없습니다. 전반전은 학력, 직위, 권력, 돈을 비기며 살아왔고 그런 것들이 높고 많으면 나보다 낮고 적은 사람에게 이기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은 전혀 달랐습니다. 전반전의 승리를 위해 자신을 갈아 넣으며 청춘을 바쳤던 하나밖에 없는 몸은 스스로 관리를 못해준 나머지 처참히 망가졌고 지금은 혈압, 혈당, 당뇨, 요산을 낮추는 것에 모든 에너지를 쓸 정도로 후반전은 그저 살아남기에 급급했습니다. 누구를 이기겠다는 마음 따위는 진작에 사라지고 지금은 그저 스스로의 고통에 지지 않는 것만이 유일한 목표입니다. 전반전은 나보다 높은 코치의 명령을 따라야 했고 후반전은 나의 명주를 잡고 있는 의사의 명령을 따라야 했어요. 이제야 알겠더군요. 전반전에서 높이 쌓았던 모든 것들이 잘못하면 후반전에서 누릴 수가 없다는 걸. 하물며 경기도 중간에 쉼이 있었거늘 나도 쉬어가며 몸을 관리해가며 천천히 갔어야 했던 것을 전반전에서 앞만 보고 정신없이 살았던 날들, 그저 일에 미쳐있던 날, 성공하면 모든 게 끝나는 줄 알았던 시절들, 그 모든 순간 하나하나가 이제는 씁쓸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저의 편지를 읽고 계시는 아직은 건강한 여러분들에게 돈을 많이 버는 법 같은 것을 알려주고 싶진 않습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은 저처럼 자신을 갈아넣지 마세요. 우리 몸은 기계 장치가 아닙니다. 하물며 기계 장치인 톱니바퀴마저 정성스레 관리를 안 해주면 삐그덕거리며 고장이 나는데, 더 정교한 우리의 몸을 관리 안 하면 무조건 고장이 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부터 아프지 않아도 해마다 건강검진을 받아보시고, 목마르지 않아도 물을 많이 마시며, 괴로운 일이 있어도 훌훌 털어버리는 법을 배우며, 양보하고 베푸는 삶도 나쁘지 않으니 그리 한번 살아보는 게 어떨까요? 돈과 권력이 있다 해도 교만하지 말고 그저 감사하세요. 부유하진 못해도 사소한 것에 만족을 알며 갖고 싶은 것과 정말 필요한 것을 구분할 줄만 알아도 인생에서 가난은 없을 겁니다. 필요하지 않아도 휴식할 줄 알며 아무리 바빠도 움직이고 또 건강을 위해 운동하세요. 삼천 원짜리 옷가치는 영수증이 증명해주고 삼천만 원짜리 자가용은 수표가 증명해주고 오억짜리 집은 집문서가 증명해주는데 사람의 가치는 과연 무엇이 증명해주는지 알고 있으십니까? 그건 바로 건강한 몸입니다. 저는 건강한 몸을 위해 제가 가진 수천억의 자산을 모두 쓸 의향이 있지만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그저 며칠, 몇 주, 몇 달을 연명하는 것에 불과해요. 그것도 고통을 온전히 견뎌가며 말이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건강에 들인 돈은 계산기로 두드리지 마세요. 건강할 때 있는 돈을 자산이라고 부르지만 아픈 뒤에 우리가 쥐고 있는 돈은 그저 유산일 뿐이니 세상에서 당신을 위해 차를 몰아줄 기사는 얼마든지 있고 세상에서 당신을 위해 돈을 벌어줄 사람들 역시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몸을 대신해 아파줄 사람은 결코 없다는 것을 명심하세요. 물건을 잃어버리면 다시 찾거나 사면 되지만 영원히 되찾을 수 없는 것은 오직 하나뿐인 생명입니다. 제가 여기까지 와보니 돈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싶어요. 무한한 재물의 추구는 저를 그저 탐욕스러운 늙은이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제가 죽으면 호화로운 별장은 제가 아닌 누군가가 살게 되겠지요. 제가 죽으면 저의 고급진 차 열쇠는 누군가의 손에 넘어가게 되겠지요. 제가 한때 당연한 것으로 알고 아무렇지 않게 누렸던 그 많은 것들, 돈, 권력, 직위, 이제는 그 모든 게 그저 쓰레기에 불과할 뿐입니다. 그러니 전반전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너무 촉망히 살지들 말고 후반전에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으니 행복한 말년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자신을 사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반전에서 빛나는 승리를 거두었던 저는 후반전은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결국 패배로 마무리 짓지만 그래도 이 편지를 여러분께 전할 수 있음에 따뜻한 기쁨을 느낍니다. 나에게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었다면 저는 후회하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제 마지막 말을 전달할 수 있어서 크나큰 영광입니다. 바쁘게 세상을 살아가는 그대들, 자신을 사랑하고 돌보며 살아가기를. 힘없는 나는 이제 그저 마음으로 여러분의 행운을 진심을 담아 빌어드리겠습니다. 항상 웃으며 행복함으로 가득한 그런 날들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늘 건강하시고 짧은 인생에 후회를 남기지 않기를 바라고 또 바라며 그저 먼 곳에서 지켜보겠습니다.